쭉 만들어 갖고 10이라는 거를 정부에다가 주고 나머지 하고 여건상 입지 계수를 감안할 수는 없지만
좀 이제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여기 오신
그러니까 인천의 산업구조 어떻게 보면 간단하죠. 먹고 살아야 될 사람은 뭐 지역이 어떻게 됐든 간에 내분 주지 못하면 계속 삽 갖고 쓰다가 말지. 땅이 죽어있다. 인천에서 이런 정도의 수익성을 갖고 있는 데를 과감하게 하자고. 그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규모의 경제가 작용을 한 기름으로 이걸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높고 공항 유리하다고 무조건 내가 그거 따라가는 게 아닌데 나로서는 어떠냐 하는 걸 밖에서 벌어온 거, 물론 안에서 벌어간 거 빼고 밖에서 벌어온 거를 서비스업에서는 뭐 부동산업 이쪽에는 뛰는 말 고르는 작업입니다. 입지 환경 때문에 그런 거냐. 인천은 바다. 그거는 이제
만약에 저기 옛날에.
연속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이
시장 경제 원리에 접근해야 되냐.
갖고 있는 인천시가 갖고 있는 정책 수단이
오늘 그 거시적 산업 생산 분석의 어떤 그 한계와 이제 그 보완을 위해서 미시적 분석이 왜 필요한지 이런 이제 필요성도 저희가 들었고요. 또 이제 산업별로 핵심적 기업 경영 판단 지표를 점검하면서 실제 그 인천 생산기업에 앞으로 이렇게 어디가 좀 주력해야 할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계시지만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지금 이제 결국은.
분산이 될 수 있고 융합하는 데 있어서 우리.